안녕하세요. 낙랑궁입니다.
예, 육십 대 띠별운세 특집.
음.
이번에 범띠예요. 천구백육십이 년생들.
음, 예.
올해 말이랑 내년 초까지 어떻게 이어질지 한번 정리해 주시죠.
저, 음. 아, 그래요? 이제 나쁜 운이 지금까지는 건강 상태도 그랬고 또 영업하시는 분이나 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뭐 승진 같은 거 바라고 있고 막 이랬는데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. 아마 좋은 결과는 없었을 거예요. 그리고 금전 환란바람이 많았을 거야. 올해 상반기. 반면에 올해 이제 후반기부터 하반기부터 조금씩 피는 운이에요. 쉽게 말하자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. 그래서 내년에는 임인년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어, 천구백육십이 년도 또 임인. 근데 흑범이야. 흑범과 흑범이 만나서 가장 큰 일을 이룰 것이냐, 아니면 완전 쪽박을 찰 것이냐. 그러니까 투자하시는 분들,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또 내 운, 뭐 이런 걸 다 맞춰서 하면은 대박이 날 것이고, 아니면은 쪽박을 찰 것이야. 그냥 나는 내 주관이 강하다, 내가 나를 믿는다라고 가게 되면은 굉장히 나쁜 흉흉한 일, 특히 금전으로 손재, 손재가 많다. 계속 뭐 부모 형제가 됐든 간에 주변에 뭐 지인이 빌려달라 그러고도 야밤도주야 딱. 그러니까 그렇게 어, 겉으로 보이는 그런 것들만 하지 말고 주도적으로 정밀적으로 뭐든지 분석을 해서 투자라든가 아니면은 뭐, 어, 뭐 어떤 뭐 어떤, 어떠한 상황이 돼서 내가 뭐 안 하던 뭐 장사도 할 수 있는 거고, 또 내가 어떤 사람한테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고, 또 뭐 예를 들어서 노년에 결혼도 할 수 있는 거야. 재혼, 쉽게 말하자면 재혼도 할 수 있고 삼혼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의 유형으로 내가 지, 기도하면서 짚어보면은 나쁜 운은 되지 않는다. 어? 그러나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. 그러게 되면 구설에 따를 것이고 그 구설로 인해서 반드시 금전의 손재가 있을 것이다. 왜냐면은 내가 구설을 당했으니까 어떠한 사람들이 나를 누가, 누가 나를 믿겠냐고. 그치? 아무도 안 믿으니까 특히 금전이나 구설이나 또 돈이 많이 들어온다 해서 그게 저축하려고 생각하지 마라. 조금 뭔가 내가 올해 나쁜 운을 애군을 좀 떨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냥 적당하게 주위 분들한테 식사라도 좀 해주, 사준다든가 뭔가 이렇게 음, 돈도 나가면서 들어오면서 해야지 되는 운이에요. 그래서 도 아니면 뭐기 때문에 대박이 나는 사람은 진짜 엄청날 것이고, 내년 상반기 이십이 년, 이천이십이 년도에 올해까지는 뭐 이게 유지해야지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러나 십일월 달, 십이월 달에 아주 나쁜 아구는 아니에요. 왜냐면 이제 활동해야 되는 시, 시간이야. 이 임인생들이 천구백육십이 년 이 범띠들이 활동을 해요. 그래서 시월 달까지, 그러니까 시월 달까지 조금 답답했으면 십일월 달, 십이월 달은 내가 조금 움직이면서 뭔가를 해도 된다. 그래서 그렇다고 움직이라 그런다 그래서 막 뭐 밖에 돌아다니면서 움직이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, 우물한 개구리였으면 조금씩 내가 피는 운이니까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물론 피디님, 이게 전체적인 면에서 굉장히 많이 퍼센트가 차지하지만 개인적인 또 차이가 조금씩 있으니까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